예수님은 베드로, 야고보, 요한 3명만 따로 불러 높은 산에 데려가십니다. 이 특별한 초대는 곧 펼쳐질 놀라운 사건의 서막이었습니다. 산 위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해처럼 빛나고 옷은 눈처럼 희게 변합니다. 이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신성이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그곳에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 예수님과 대화합니다. 이는 예수님이 율법과 예언의 완성자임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베드로는 감격을 하며 예수님과 모세, 엘리야를 위해 초막 셋을 짓자고 합니다. 그러나 그는 그 의미를 온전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자 구세주임을 확증하는 선언입니다. 제자들은 두려워 엎드리지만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고 위로하십니다. 경외의 순간에도 예수님은 제자들을 따뜻하게 품으십니다. 산을 내려오며 예수님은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당부하십니다. 이 영광의 체험은 십자가 고난을 앞둔 제자들에게 주어진 위로와 확신이었습니다.